북극과 남극은 어떻게 다를까요?
핑퐁.
핑퐁.
<laughs> 원샷을 엄청 보게 되네.
무엇이든 물어볼 테면 뭐라지?
아니, 그거 어제 전날 얘기한 거 그거 아니었잖아.
뭐였지?
무엇이든 물어보 삼촌들한테.
물어보. 삼촌 이모한테.
아, 삼촌 이모한테.
아 맞다, 다시 한번 할까? 무엇이든 물어보 삼촌 이모들한테.
무엇이든 물어보 삼촌 이모들한테. 이래야 정감이 좀 있잖아.
그러네.
팟캐스트 같은 거 하고 싶다 해서 왔잖아, 지금.
나한테 밀어버렸네. 함께 하고 싶었던 거잖아.
아, 그치. 근데 너가 요구했던 바가 에너지가 더 컸다는 거지.
맞다. 이 컨텐츠는 어떤 컨텐츠죠, 정희 씨?
초등학생분들, 영유아들이 저희에게 할 수 있는 질문들에 대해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주는 그런 컨텐츠를 진호가 하자고 했어요.
맞아요.
저희가 몰라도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지식을 테스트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자랑하려고 만든 컨텐츠입니다.
첫 질문을 하시겠다네요.
그럴까요?
첫 질문을 주세요.
샌드위치는 누가 만들었을까?
김이삭 씨. <laughs> 심지어 그 토스트네.
나도 한 분 아는데 이석봉 씨.
<laughs> 누구? <laughs>
이사킴, 석봉리, thank you.
이삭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치즈는 왜 구멍이 송송 뚫려 있을까?
누가 또 만화에서 본 거 가지고 얘기하네. 치즈에 어디 구멍이 뚫려있대. 난 스트링 치즈 보니까 한 개 없더만.
이거 그거야. 디즈니가 만든 허상.
허상. 가짜 치즈다. 치즈라는 그 개념을 다시 정립을 했다. 디즈니가 대기업이란 걸 이용해서. 애들한테.
치즈는 왜 구멍을 뚫렸을까? 디즈니의 횡포.
횡포!
<laughs> 우리 잘 맞아.
북극과 남극은 어떻게 다를까요?
정치색? 그래서 우리도 남극만 기지를 세웠네.
왜 왼손잡이보다 오른손잡이가 더 많을까?
정치색.
상한 음식은 왜 녹색으로 변할까?
정의당. 이제 그 조커한테 답변해주는 컨셉 아예 없어.
그래서 아예 없어.
<laughs> 우리한테 물어보지 마삼. 죄송하삼. 질문의 난이도가 수준이 너무 높아가지고 미안하삼.
너무 높아. 이게 어떻게 초등학생용이지?
집에 가삼.
엄마한테 물어보자.
발은 왜 특히 간지럼을 잘 탈까?
발이 좀 약간 희생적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생색 같은 거 아닐까? 나 여기서 있어, 나 있어 여기.
그래서 나 더 예민해 이렇게.
예민해. 나 관심 좀 가져줘.
완전 동화 같은 얘기다.
그치, 나 좀 퓨어했어.
나 좀 알아달라고. 나 그동안 힘들었으니까 나 좀 알아달라고. 조금만 해도 간지럽고 조금만 해도 예민하고.
예민하고 무좀 같은 거 걸리고 막
보여주세요.
개와 늑대는 조상이 같을까?
난 제사는 같이 지낼 것 같긴 해.
하면,
하면은 제사는 같은 데서 해도 무방하다 생각해.
나는 약간 아시아 쪽은 대가족 문화가 발달돼 있어서 조상이 다르다고 생각할 것 같아.
아,
근데 약간 크리스천 쪽은 아담과 이브의 후예잖아, 모든 인류가. 그것처럼 조상은 같다. 늑대는 서구권, 개는 아시아권.
늑대는 서구권, 개는 아시안권. 그렇게 하시죠.
수탉은 왜 새벽에 울까?
지랄 맞아서.
미라클 모닝. 연초라 미라클 모닝 하려고.
원숭이들은 왜 서로 털을 다듬어 줄까?
뱀은 왜 혀를 낼름거릴까? 정답 알려드려요?
정답이죠? 네.
근데 이건 좀 궁금하다.
정보를 뇌에 전달해 주변 환경을 파악하고 먹이를 찾는 데 도움을 주는 용도.
나 알고 있었는데 사실. 일부러 바보처럼 대답한 거야.
아 진짜? 거짓말쟁이.
아야, 이제 왠지 댐하게 얘기할.
너 연초부터 그런 거짓말하면은 올해 운 안 좋음.
절어서 운 좋음.
눈 위를 걸으면 왜 뽀드득거리는 소리가 날까?
패.
안 돼, 이제 하지 마.
나비는 겨울에 어디로 갈까?
옥상에 많이 갑니다.
오.
이거는 또 클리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옥상에서 꼭 흰나비를 쫓다가 떨어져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건 클리셰예요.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해 옥상으로 간다고?
그래서 옥상으로 무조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뭔가 쫓을 사람이 오면은 흰나비 보는 순간 바로 떨어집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약간 그리고 힘든 일 있다 해결된 사람 근처에 나타나.
그쵸?
그래야지 그 나비 쫓다가 떨어지거든.
그쵸? <laughs> 그쵸? 나비 쫓다가 낙하하기 위해 옥상에
힘든 사람들 많은 곳.
고지대.
고지대.
테니스에서 러브는 왜 0점을 뜻할까?
0대 0이잖아요. 0대 0 합치면 무한대. 사랑은 무한대.
사랑은 열린 문.
무한대.
안개와 스모그는 어떻게 다를까?
안개는 약간 마셔도 건강에 안 해로울 것 같은데 스모그는 약간 영국 산업혁명 때 생겨서 좀 건강에 해로울 것 같아.
약간 느낌이 그렇다.
그치? 석탄 쪽.
맞아.
약간 그런 거.
스모그는 약간 미세먼지 느낌이라면 안개는 촉촉한?
Moisture.
안개 미스트?
미스트. 안개가 미스트네.
오!
없이.
알게 됐어.
비슷했습니다. 안개는 지표 가까이에서 생겨 낮게 머무르는 구름, 촉촉한 거. 그다음에 스모그는 자동차 매연에서 나오는
헉, 우리
우와.
안 좋은.
둘이 하나를 이뤘어, 결국.
오늘 저희 대답 듣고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 친구가 스타벅스 커피를 쏘겠습니다.
One, only one 잔.
톨 사이즈 4,100원.
나 그런데 이거 선착순이에요.
Grande 벤티 절대 안 돼.
12시 오픈, 12시 1분에 닫아요. One people.
그리고 이거 유효기간 얼마 안 남은 거 캡처해서 드릴 겁니다.
야, 그래, 갈 때까지 가봐.
아, 다이어리 받았는데 거기 뒤에 있었단 말이야.
원래 이게 하다 보면은 시행착오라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잘하지 않았잖아요. <laughs> 저는 남 탓해.
맞아. 지들은 얼마나 잘했다고.
그러지 마! 왜 또 지들이랑 명령해?
아니, 우리.
발전해 나가는 이모 삼촌이 될게요. 그럼 여러분들도 궁금한 거 있으면은 또 재밌는 질문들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냥 즉석에서 답을 해드려요. 미리 답은, 네, 미리 답을 해오진 않고, 네, 즉석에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대댓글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무엇이든 물어보 삼촌 이모들한테 그러지 마삼.
물어보 삼촌 이모한테. 핑퐁.